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2023년 7월 2일 일요예배 설교 동영상입니다. 설교 제목은 공감과 책임이 만날 때입니다. 이 동영상과 함께 소중한 시간 되길 기원합니다.
네, 이제 오늘의 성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말씀을 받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공감과 책임이 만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달란트 비유 앞부분을 읽었습니다만은 이 달란트 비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에 대한 상황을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이라든가 서기관들이라든가 많은 기득권 세력들과 갈등도 일으켰고 그들을 비판하기도 했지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잠시 좀 기도도 하고 쉬러 감람산이라고 하는 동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몰려 들어왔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어 줍니다. 그래서 그 따라온 사람들에게 가르친 비유 중에 하나가 오늘 달란트 비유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듯이 주인이 외국으로 가면서 세 명의 종을 불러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면서 이것을 잘 활용을 해서 많은 이윤을 남기거라 하고는 외국으로 떠났습니다. 한참 지나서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을 불렀죠. 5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노력해서 5달란트를 남겼습니다. 2달란트 받은 종은 또 열심히 노력해서 2달란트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너는 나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1달란트 받은 종에게 너는 어떻게 했느냐 그러니까 땅에 그대로 묻어버렸습니다.
왜 묻었느냐라고 묻자 종이 이렇게 말했죠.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마음이 꽉 막힌 사람이라, 마음이 단단히 굳어버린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노력하지도 않고 돈을 모으는 사람인 줄 내가 알았으므로 그냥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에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도 않고 애쓰지도 않으면서 돈을 모으는 줄 아느냐? 차라리 돈을 빌려줘서 이자라도 받았어야지 하고 야단치면서 이런 저주를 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 이야기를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이 비유에 대하여 기존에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종들은 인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시키는 일, 하나님이 맡긴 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준 달란트, 그것을 잘 활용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 즐거운 잔치 천국에 갈 것이고, 만일에 하나님의 말을 잘 따르지 않고 기독교를 믿지 않으면 어두운 곳에 빠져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지옥에 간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해석을 해왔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기독교를 열심히 믿고 교회에 충성하라는 이야기밖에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들어온 이 달란트 비유를 전혀 다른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깨우쳐 드리겠습니다. 기독교 믿고 천당 가서 구원받으라는 그런 해석으로 이 비유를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할 때는 기독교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기독교를 만들어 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할 때 기독교를 믿으라는 뜻으로 말했다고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설교를 하는 건 거짓말 중에 거짓말이에요. 왜? 예수님은 기독교라는 말조차 몰랐던 사람입니다. 교회라는 말조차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런 분이 어떻게 기독교를 믿고 천당 가라 그런 뜻으로 이 비유를 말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은 하나님이고 종은 인간이다, 이렇게 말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을 폭력적으로 구원하는, 징벌하는 하나님으로 믿질 않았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품어안는 사랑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치던 사람이 갑자기 달란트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말만 들으면 지옥 가서 징벌받을 것이다? 어떻게 그렇게 말합니까? 그러면 예수님도 이상한 사람이죠. 이 비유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비유도 아닙니다. 이 비유를 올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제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는 사랑의 하나님을 그토록 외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썼던 예수님이 말한 비유라는 점. 또 한 가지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누가 듣고 있습니까? 부자들이 듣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듣고 있습니까? 사두개인들이 듣고 있습니까? 서기관들이 듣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다 딴 데 있고 오직 제자들, 가난한 사람들, 이른바 사회적 약자들이 듣고 있어요. 핍박받고 억압받는 사람들이 이 비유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주인이 외국에 가려고 돈을 종들에게 맡겼다. 그런데 말 잘 들은 종들은 다 칭찬해주고 자기에게 당신은 굳은 사람이요. 당신은 심지도 않고 마음대로 착취해서 거두어가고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돈을 긁어 모으는 사람 아니요 라고 비판했을 때 그 가난하고 그 억압받았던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그런 분이다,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당시에 청중들은 당연히 그 주인을 누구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아, 우리를 착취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서 자기의 부를 창출하는 그런 사람을 떠올렸겠죠. 당연히 기득권 세력을 떠올린 것이죠. 이걸 알아야 됩니다. 가난한 우리 걸 빼앗아서 부자들 뱃속을 채우겠다고 저런 나쁜 놈이 어디 있나. 당연히 이런 반응을 했을 겁니다.
순종한 두 명의 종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 가난한 사람들이. 아, 착하고 훌륭한 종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아니면 아이고, 돈 많은 주인에게 잘 빌붙어 먹네. 굴종하고 아부해서 자기 이익만 채우는, 자기 일속만 채우는 사람이네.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아, 잘했어. 저렇게 아부해서라도 살아가야지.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돈을 땅에 묻어버린 종에 대해서 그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에이, 저렇게 게으르고 저렇게 무익하고 충실하지 못한 사람이 어디 있어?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당신은 마음이 굳은 사람이요 라고 주인에게 용감하게 대들 때 도리어 그 사람들은 속 시원하다 이렇게 안 했겠습니까? 이게 이 비유가 솔직하게 드러내는 이야기입니다. 용감하게 비판할 줄 알았으니, 야, 우리도 똑같은 마음이었는데 우리는 마음이 약해서 그렇게 못했는데 저 친구 용감하게 비판해주니 아, 속 시원하다. 그렇게 생각 안 했겠습니까? 예수는 기득권 편에 서서 그들에게 순종하고 그들이 나눠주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그들에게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치기 위해 이 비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기득권에 굴종하는 것은 그런 권력 체계를 더욱 강화시킬 뿐이지요. 이제 그런 굴종적인 삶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 이 비유를 말했다고 봅니다. 이것이 오늘날 21세기 신학자들의 해석입니다. 이 비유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에 대해 공감하느냐, 공감하지 못하느냐 하는 질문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책임을 지고 있는가, 책임을 외면하거나 회피하고 있는가라는 두 가지 질문이 이 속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감과 책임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람의 성향을 분류해보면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비공감 무책임의 유형이 있습니다. 공감하려고 하지도 않고 책임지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독선적인 사람이죠. 타인과 공감할 생각하지도 않고 타인의 아픔에 눈 하나 꿈쩍도 하지 않고 부려먹기만 하고 지배하려고만 하고 하는 독선적인 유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타인의 아픔에 대해서 전혀 공감할 줄 몰라요. 비공감 책임 유형인데 아픔에 공감할 줄 몰라요. 그런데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해요. 시키는 일 열심히 하려고 하죠. 다른 사람이 어찌됐건 상관없이 자기 할 일만 하고 자기 이익만 챙기면 돼요. 세 번째는 타인의 아픔과 현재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공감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감하면서도 그 일에 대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책임지고 나서려고 하진 않아요. 회피해버려요. 공감 무책임의 유형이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사람은 타인의 아픔과 현재 상황에 대해서 서로 서로 잘 공감하고 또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책임지고 일에 나서는 사람일 것입니다. 공감과 책임의 유형이겠죠. 이를 오늘 비유의 등장인물과 비교해보면 주인은 공감하지 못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만 하는 무책임한 사람이죠. 독선적인 유형의 사람입니다. 마음이 굳었다고 종들이 느끼고 있잖아요. 그건 뭐냐면 꽉 막힌 독선적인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자기는 애쓰지 않으면서 자기 재산만 불리려는 무책임한 사람. 두 명의 종은 공감은 못해요. 다른 사람은 죽건 말건, 아니 난 몰라. 시키는 일 나는 열심히 해서 내 이익만 받으면 돼. 이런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은 나름 열심히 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두 명의 종이 매우 위험해요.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 두 명의 종을 본받아야 된다고 이제까지 배워왔을 겁니다. 근데 저는 반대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 두 명의 종을 따라서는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두 명의 종은 주인이 가지고 있는 지배체제를 강화시켜줘요. 계속. 자기 이익을 조금 받으면서도 계속 주인의 지배체제를 강화시켜줘. 결국 굉장히 나쁜 일에 동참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기존 교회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교회에 열심히 나와서 따르고 믿고 목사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세요. 그러면 복 받아요. 두 번째 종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반대죠. 그래서는 안 돼요. 굴종하면 안 돼요. 여러분 스스로 깨어나야 되는 겁니다. 한 명의 종, 이 사람은 공감한 사람이죠. 우리가 이렇게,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렇게 힘들다. 너무 힘들고 우리가 너무 억압받고 너무 가난해지고 너무 착취당한다. 그러니 이에 대해서 항의하자. 공감하고 항의에 나섰죠. 그러나 그 상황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책임지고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나서야 되겠다 하는 생각은 없었지요. 그래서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린 것이죠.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용기 있는 한 사람이라면, 내가 그 한 명의 종이라면 차라리 이랬을 것 같다. 땅에 묻어버릴 게 아니라 우리 주인은 마음이 굳은 사람이라. 여러분, 가난한 여러분 다 오세요. 나눠드리겠습니다. 차라리 다 나눠버렸다면 주인이 와서 뭐라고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책임의식을 가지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기보다는 그만 땅에 묻어버리고 회피해버린 것이죠. 오늘 비유에는 네 번째 유형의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잘 공감하면서도 책임의식을 가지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 question mark 속에 여러분 이름을 집어넣기 바랍니다. 저도 그러려고 애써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하여 진정으로 무엇을 가르치려고 한 것일까요? 주인처럼 공감도 못하고 책임도 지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독선적인 인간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걸 가르치려고 한 것이죠. 두 명의 종처럼 지배체제에 순응하는 것은 그 체계를 강화하는 편에 서는 것과 같다. 그것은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 도리어 비난받을 일임을 깨달아야 한다. 굴종적인 인간이 되는 것을 거부해야 된다고 가르친 것이죠. 한 명의 종처럼 용기 있게 기득권 세력의 실체를 밝혀야 한다.
굳은 마음 심지도 않고 거두는 세력이라고 그런 세력들을 비판할 줄 알아야 한다 라고 가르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했겠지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이 정작 원했던 것은 어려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책임의식을 가지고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여러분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어? 라고 묻고 있는 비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원한 것은 공감과 책임이 항상 만나는 사람이 많아져야 한다고 민중들을 깨우치기 위해 이 비유를 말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야 이 땅에 더불어 살아가는 나라, 곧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본 것이 아닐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개인적으로든 종교적으로든 국가적으로든 공감과 책임은 매우 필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개인과 건강한 종교, 건강한 국가가 되려면 공감과 책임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아마 들빛교회 교우들과 이웃들은 서로 간의 공감과 책임을 다하려고 애쓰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 우리나라 정치 상황을 보면서 오늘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 정권은 국가가 망하든 말든 자신들과 생각이 다른 국민은 죽든 말든 너무나 뻔뻔스럽게 배타와 증오로 기득권 세력을 위한 정치만 하고 있습니다. 일본 방사성 오염수 방류에는 앞잡이 노릇을 하고 유승민 의원이 지적을 했더군요. 아, 왜 가만히 있기나 하지 왜 앞잡이 노릇을 하냐고. 왜 앞잡이 노릇을 해야 돼요? 50억 클럽 박영수에 대해 지금 검찰은 특검 실시하기 전에 빨리빨리 대충 부실 수사해가지고 짜고 치는 수사해가지고 빨리 재판해가지고 무죄 판결 받아버리자. 엉터리로 기소하면 무죄가 나오잖아요. 교육은 갑자기 혼란에 빠지고 가진 자들에게는 온갖 세금 혜택을 주고 법무부 장관 핸드폰 찾으려고 한심하게 경찰 강력계 형사들이 동원되고 핸드폰 찾는데 살인범 찾아야 되고 강간범 찾아야 되고 마약범 찾아야 되는 강력계 형사들을 동원하고 참 좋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 여전히 허위 보도로 가득 찬 기득권 언론과 쿵짝짝하고 개발에 앞장서는 환경부 장관의 어리석음은 한이 없고 자기와 생각이 다르고 정치 노선이 다르면 무조건 반국가 세력으로 증오하고, 이러니 이 나라는 가진 자들끼리 집단적인 도덕적 타락에 점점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부터 무지하고 어리석고 또한 끼리끼리 정치에서 벗어날 생각이 없으니 추종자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정권은 마치 미국 전 대통령 트럼프 흉내내는 것 같아요. 자기들과 뜻이 다른 국민을 버리고 가겠다는 심보 아니에요. 저들을 잘라버리고 자기네를 추종하는 사람들만 끌고 가면 된다. 이 심보가 아니고서야 지금과 같은 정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공감 정치가 전혀 없습니다. 책임 정치도 전혀 없습니다. 이런 정치 행태는 오늘 비유에 나오는 주인의 행태와 다를 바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저항하는 국민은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을 것이라고 협박하며 저항하는 국민은 내쳐버리고 주인의 말에 굴종하는 종과 같은 국민만 데리고 가겠다는 것과 하나도 다를 바 없습니다. 이래서야 어찌 제대로 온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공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공감은 차이와 다양성을 존중할 때 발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양한 민중을 만났고 그들과 함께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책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정치, 경제, 종교적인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 건설을 외치다가 바로 자신의 주장에 대한 책임을 지고 힘들지만 정말 두렵지만 십자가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들빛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다양한 공감으로 흘러 넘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공감을 책임으로 꽃피우게 되길 또한 소망합니다. 여전히 배타와 혐오를 통해 기득권 지배체제 구축에만 열을 올리는 이 나라 정치꾼들의 거짓과 사악함도 국민들의 깨어있음으로 인해 분쇄되는 날이 오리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감과 책임이 만날 때 우리의 신앙과 삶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점을 기억합시다. 이 아름다운 축복이 우리 모두 위에 풍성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느끼며 다하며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느끼며 살아갑니다. 나를 느낍니다. 너를 느낍니다. 그래서 공감은 우리의 아름다운 꽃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책임을 다합니다. 나를 위해 책임을 다합니다. 너를 위해 책임을 다합니다. 그래서 책임은 우리의 아름다운 열매가 될 것입니다. 공감과 책임이 만날 때, 공감과 책임이 만날 때, 비로소 그 자리에 구원이 해같이 밝은 얼굴을 내밀겠지요. 아멘.